심판 법률인단에 속해 있는 서석구 변호사 연결해서 같은 질문 저희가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같은 성격의 질문을 제가 연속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특검의 압수수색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피의자라고 압수수색 영장에 적시한 것이 헌법 위배다, 이렇게 주장을 하며 거부했는데 혹시 이 대목에 대해서는 헌법 위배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저는 특검 자체가
예.
검사는 정치적 중립 의무를 지키도록 검찰청법과 특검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종래의 특검법에 보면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당은 특검 후보 추천권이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비교적 공정하게 정치적 중립을 지켜가지고 특검 후보를 추천하도록 추천위원회가 잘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국회가 이런 것을 종전의 특검법 이걸 갖다가 파기하고 새롭게 정당이 후보를 추천하도록 하고 그것도 야당만 추천하도록 한 것은 이거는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고 세계 민주주의 법제 사상에 유례가 없는 터무니없는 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꾸준히 대통령 변호인단으로서 그때 헌재에서 모두 발언을 할 때도 그렇게 했지만은 이 특검 자체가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규정한 검찰청법과 특검법을 중대하게 위반했다.
네.
대통령을 헌법과 법률에 위배해가지고 탄핵을 하겠다고 하는 국회 스스로가 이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해가지고 이렇게 야당 추천 특검을 구성하는 이 특검 자체가 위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특검 자체는 해체돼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질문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압수수색 영장에 피의자라고 적시한 것이 헌법 위배다. 그런데 이제 앞선, 예.
그걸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왜 헌법 위반이냐 하면은 검찰이 원래 피의자는 무죄를 주장할 권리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도대체 대통령을 조사하지도 않고 공범자라고 검찰의 수사 발표를 국민들에게 단죄해가지고 발표한 거는 세계 어느 나라 민주검찰도 그런 짓을 안 합니다.
예. 네. 네. 그런데,
대통령, 이래서 이 검찰 자체가 결국은 정치검찰, 되어 가지고 이런 식은 이거는 법률 헌법 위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장하시는 바는, 특검 자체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는 편향된 특검이다.
예.
이런 말씀이시고, 네.
그렇죠. 그렇죠. 국회 그 의결을 법적으로 그런 중대한 위반을 한 국회의원들, 가표를 던진 그 국회의원들이야말로 탄핵을 받아야 할 대상이라고 봅니다.
예. 주장은 잘 알겠는데 제가 궁금한 것은,
예.
불소추 특권은 피고인이 안 된다는 거지 피의자는 이미 사실상 되어 있는 상태 아니냐는 거죠. 피의자라고 적시한 것이 헌법 위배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데 그걸 잘 아시죠.
네.
검찰이 수사 발표할 때 대통령을 공범자라고 단죄해가지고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피의자를 넘어가지고 아예 법원 판결까지 그냥 그대로 하는 그런 너무나 터무니없는 그런 식의 수사 발표 이 자체는요, 그런 그 논리의 어느 장난의 수준을 넘어선 겁니다. 그리고 벌써 이제 특검이 보면,
네.
그리고 어제와 우병우가 안종범 부부에게 뇌물 건네준 그거 혐의를 받고 있는 그 부인이 호흡곤란으로 구급차에 실려갔지 않습니까?
네네. 네.
산소 마스크 쓰고.
강압수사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그 최순실이도 뭐 삼족을 멸하겠다, 엄청난 그 폭언과 모욕과 협박을 여러 명이 돌아가지고 협박을 받았다고 폭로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자, 그렇게 그러면 이것이 그냥 어떻게 구급차에 산소 마스크를 쓰고 할 정도로 기관지 색전증, 기도 폐쇄의 그 이런 증상으로 구급차에 실려갔는데, 자, 그리고 그 언론 보도도 보면 얼굴이 붉어져 가지고 갑자기 호흡곤란을 하고 신음소리가 났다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자, 그런데도 병원에서는 이게 강압수사 이것이 이제 비난을 받을, 그러니까 의사가 건강 문제 없다 해가지고 오늘 당장 또 수사, 소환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럼,
어제 그렇게,
변호사님 말씀은 의사도 그러면 한통속이라는 얘기인가요?
아니, 의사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만약에, 그러니까 의사가 아무 문제 없다 하지만 의사가 만약에 건강에 문제가 있다 하면 강압수사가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의사는 아무 문제 없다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 의사는 문제가 있는데도 강압수사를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의사가 문제가 없다고 거짓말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의혹이 있고, 그리고
의사도 한통속인 의혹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럴 의혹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변호사님, 그건 좀 너무 많이 나가신 거 아닙니까? 의사도.
언론 보도에 의하면 22시간 잠도 안 자고 아침 10시까지 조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검찰 수사, 이거는 저는,
김영재 씨 부인 아직 조사를 안 한 상태에서 1시간 만에 병원에 갔는데요.
아니, 아니, 그래서 제 얘기는 이런 식으로 제가 이 강압수사, 이 철야 조사했는 사례들을 여러 건이 갖고 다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소개는 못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차은택 씨는 헌법재판소에서 강압수사가 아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강압수사라고 주장했던 분이 또 있나요?
아니, 그러면 차은택 씨가요, 인천공항에서 체포가 돼가지고 검찰에 자정을 넘어가지고 밤 12시 35분부터 새벽 5시까지 철야 조사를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아침 10시에 다시 조사를 받았는데 그동안 뭐 했냐 하니까 구치소에 갔다 와가 그럼 잠 못 잤겠냐 하니까 잠은 1시간은 잤습니다.
예.
자, 그래가지고 10시부터 아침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18시간, 물론 휴식시간이 포함되겠지만은 18시간을 철야 조사했습니다.
예. 네.
어떻게 이틀 동안 철야를 하면서 1시간만 자고 이렇게 했는 차은택의 진술이 어떻게 강압수사가 아닙니까?
네.
전 세계에서 이따위 식으로 조사하는 검찰은 대한민국뿐입니다.
근데 이제 차은택 씨 본인은 강압수사가 아니라 본인이 동의했고, 예.
그리고 자, 강압수사가 아니다 하지만 차은택이가 무슨 법정에 나와가지고 무슨 그 최순실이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는 것처럼 하지만은 이 차은택이 자체가요, 이 회사를 차려가지고 자기 아버지 근무도 안 하는데도 생활비 드리고 자기 마누라 근무도 안 한 마누라를 매달 500만 원, 600만 원 이렇게 그 회사 돈을 횡령하고 또 2년간에 걸쳐서 1조 원, 1억 원, 2억 원, 근 3, 4억 원에 해당되는 이 비자금 횡령 혐의로 조사받고 이런 것이 또 그 밑에 직원들에 의해서 조사가 다 나타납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부도덕한 사람, 그리고 이렇게 강압조사를 한 사람, 이 사람을 진술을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한다 하면 이거는 넌센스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부도덕한 짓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변호사님, 네. 저희가 똑같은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하실 말씀이 많아가지고, 그럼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예.
지금 그 변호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지금 특검이 그렇게 편향돼 있고 또 그리고 헌법도 위배하고 있고 그리고 또, 피고들을 그렇게 강압수사하는 걸로 보아 그런 특검이라면 대통령 대면 조사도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예. 예. 아니, 저 개인 조사는 그때 대통령이 특검법을 헌법에 위반됐다고 해가지고 사실은 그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됩니다.
네. 아하.
그런데 거부권 행사하지 않은 것은 대통령의 잘못이고 어떻든 이런 특검에 의해서 야당 추천, 그러니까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 안 된 특검에 의해서 조사를 받고 이것은 야당의 입맛대로 수사해가지고 탄핵, 결국은 국회가 왜 특검법을 만들었습니까?
예.
야당 추천 특검법을 만들었습니까? 탄핵 사유로 만들기 위한 수사 과정 아닙니까? 결국은 그렇다면 이런 특검법, 특검 자체가 이거는 대면 조사한다는 것은 저는 저 같으면요, 이것은 대면 조사도 거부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하.
이거는 이런 특검 자체가 이거는 완전히 이 법률 중대하게 위반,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했기 때문에 이거는 대면 조사 해서는 안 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정치적 중립도 이루어지지 않은 특검이고, 게다가 헌법도 위반하고 있고, 그리고 또 강압수사까지 하는데 대통령이 대면 조사를 받아야 될 이유가 뭐냐?
그렇죠. 강압 수사도 하고, 그렇죠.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요.
예, 그렇죠.
예.
세계 민주주의 검찰 사상에 유례가 없는 특검법입니다. 그리고 유례가 없는 이런 인권유린 강압 수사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여쭤보자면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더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지금은 당장 드러난 것은 최순실 씨가 그런 주장을 했고 그리고 김영재 의원 부인 박 씨가 그런 주장을 했는데 지금 이미 구속된 분들 중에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더 있는 걸로 파악하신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냥 예를 같으면 탄핵 사유에 합당한 진술을 받아낸 사람들 가운데
네네.
잠을 안 재우고 아침 8시까지 철야 조사를 했는 사람이 또 있고요. 또 다른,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이 더 있습니까?
자, 그 이름은 밝히기가 본인들의 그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름을 밝히는 곤란하고, 자, 아침 8시까지 철야 조사했는 거 있고, 또 아침 9시까지 철야 조사했는 사람도 있고요.
네.
잠을 꼬박 안 재우고, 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2013년에 그 후두암 절제 수술을 받아가지고 또 이 재발이 돼가지고 2016년 다시 저 후두암 절제 수술을 받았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치료를 계속 받는다는 진단서까지 제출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검찰이 이 심야 수사를 동의서를 받아가 강행을 했습니다. 아무리 동의를 받았다고 하지만은 이런 검찰은 피도 눈물도 없고 그러다가 어떻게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치명적인 이런 검찰은요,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고 왜 이런 검찰과 특검이 이렇게 무리한 수사를 강압 수사를 하고 있느냐.
알겠습니다.
결국 대통령을 탄핵 사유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무리한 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특검 자체는 대면 조사도 필요 없고 이거는 검찰 자체가 해체돼야 되고 이런 특검을 구성한 국회의원들 자체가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준비된 시간을 이미 다 쓰셨는데 한 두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탄핵 대상입니다. 네.
혹시 이미 구속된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정호성 비서관도 그렇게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얘기합니까?
그래서 지금 정호성 뭐 이런 안종범 같은 경우에는 조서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정호성, 안종범 같은 분들은 강압적인 수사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거죠?
계속해서. 그렇죠. 아니, 그 중에 보면 제가 볼 때는 철야 조사를 받았는 경우는 이거는 강압 수사라고 봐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호성, 안종범 두 분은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네요, 곧.
그러니까 제가 변호인으로 봐서는 이렇게 뭐 물론 이 사람들의 뭐 이 검찰이 뭐 다 이거 저 심야 동의서를 다 받아 하지만은 뭐 그렇지만 아침 8시, 9시까지 조사하는 사람들도 다 뭐 동의서를 받아 참자면 이런 동의서 자체가요.
네. 받았다고 하지만, 예.
그거는 의미가 없고 이것 결국은 강압 수사가 아니라고 하기 위해서 아니 22시간 마라톤 그렇게 철야 조사하는 이런 검찰이 전 세계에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검찰뿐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그렇게 강압수사 받았던 것이 틀림없는 정호성, 안종범 두 분도 곧, 왜냐하면 이제 대면 수사가 곧 예정돼 있으니까요. 이분들도 강압수사를 받았던 걸 밝힐 것이다, 조만간.
예.
이렇게 예상해도 됩니까?
뭐 그거 이제 밝힐 걸 안 밝힐 건 모르지만은 저희들이 변호인으로 볼 때는 이런 정도 그리고 그 시간적인 인터벌이 이게 날짜가 계속해서 거의 매일이다시피 조사를 받고 그러면서 철야 조사도 강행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대단히 강압 수사라고 저희들은 판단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이재용 부회장의 영장 재청구도 있을 것 같은데, 이재용, 예.
예. 그거는 뭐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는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까지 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
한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초청을 받은 사람이 극소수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나라 국익이라든가 한미 관계를 봐가지고 이런 우리나라 미국에 또 수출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에서.
네.
그러면 이분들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은 갔다 오게 해야죠. 그러니까 저는 특검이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 이런 취임식조차도 못 가게 한 것이 아니냐, 의도적으로.
아,
이런 의혹도 우리가 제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못 가게 하려고 특검이 영장을 재청구하는 걸 보십니까?
그런 의혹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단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의혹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럴 수도 있다.
결과적으로 못 갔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래서
변호사님 다 됐습니다. 특검 그러면 연장되면 안 되겠군요.
그렇죠. 이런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강압 수사를 하고 철야 조사를 하고 심지어 뭐 이렇게 후두암 절제 수술을 한 사람까지도 심야 조사를 강행하는 이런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이런 검찰에 의해서 그런 특검에 의해서 이거 조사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도 그렇고 특검 수사도 그렇고 현재 이 탄핵 사유와 관련해서 조사하고 있는 이 검찰은 다 저는 해체돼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대면 조사도 대통령은 해서는 안 되고 강압수사를 받은 피고인들이 더 있고 의사도 그런 의혹이 있다. 같은 특검과 같은 뜻을 가져 의사일. 그래서 특검 연장은 안 된다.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변호사님 시간이 되시면 저희 스튜디오에 나오시면 저하고 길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법률 대리인단 소속 서석구 변호사였습니다.